LOVE ALL TENNIS at 롤랑가로스 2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2라운드 전쟁이 시작됩니다. 1라운드가 코트에 대한 적응, 몸풀기였다면 2라운드는 또 다른 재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걸 주목해 보면 좀 좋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1라운드는 역시 선수들의 적응이라든지 그리고 또 처음 만나보는 선수들에 대한 대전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지만은 이제 1라운드가 끝나고 2라운드는 대부분의 내가 맞이해야 할 2라운드 선수들에 대한 정보도 있으면서 그리고 또 1라운드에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많이 쏟아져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이제 승부는 지금부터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승부는 지금부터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 크게 뜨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2023 롤랑가로스 2라운드 저희 tvN 스포츠를 통해서 함께 하실 수 있는 빅매치들 소개해 드릴 텐데요. 먼저 카밀라 조르지와 제시카 페굴라가 2라운드에서 맞붙습니다. 두 선수 주요 기록부터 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네, 2라운드에서 만난 세계 랭킹 37위 카밀라 조르지, 세계 랭킹 제시카 페굴라 선수입니다. 통산 상대 전적은 7대2, 페굴라 선수가 앞서 있는데요. 먼저 조르지 선수는 어떤 선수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대표적으로 창에 관련된 굉장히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는 선수고요. 그리고 그라운드 스트로크에서 특이하게 탑스핀보다는 오히려 플랫성, 강력한 날카로움이 있는 그런 스트로크를 구사하거든요.
네.
그렇지만은 그런 부분에서도 장점이 있는 반면에 단점은 약간의 자기 실수가 좀 있다는 것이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확실히 상대 전적 7대2, 페굴라 선수의 주요 기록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그렇습니다. 네, 페굴라 선수는 역시 지금 조르지 선수와의 상대 전적은 굉장히 앞서 있거든요. 그리고 또 플레이 타입이 견고하면서 안정적인, 그리고 또 분명하게 페굴라 선수는 한 가지의 특징이 반드시 있는 것은 아니지만은 대부분의 기술에서 안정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지금 그랜드슬램에서 우승은 없지만은 지금 굉장히 좋은 성적들을 계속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는 선수로 대표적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세계 랭킹 3위에 자리하고 있겠죠. 자, 이번 대회 우승 후보이자 다크호스 제시카 페굴라의 1라운드 경기 다시 한번 보고 돌아오시겠습니다.
네트에 걸렸습니다.
Jeu. Pegula.
이런 패턴이 계속 다니엘 콜린스에게는 반복이 되는 느낌이에요.
Changement de balle, s'il vous plaît, Pegula.
네.
아웃됐어요.
Jeu.
자, 페굴라가 서비스 게임을 오랜만에 지켜냈습니다.
Pegula. Pegula mène 5 jeux à 3.
아, 이번에는 듀스코트에서 서브가 좀 밋밋했나요?
40-30.
자, 세트 포인트입니다. 페굴라.
Jeu.
지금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공격적으로 리턴 게임을 가져갔던 다니엘 콜린스인데요.
Ferrage Pegula. 6 jeux à 4.
자, 페굴라가 서비스 게임을 지켜냈습니다.
오!
아하, 들어갔어요.
이게 들어왔어요.
아, 그렇죠. 백핸드가 또 스윙 발리가 가장 받기 어려운 구속으로 깊게 들어갔는데요.
오늘 저 드롭샷은 거의 100%인데요.
철저하게 이제 코너를 가져가면서 계속해서 상대 범실을 유도시키고 있습니다. 아, 좋았어요.
네, 백핸드 위너를 만듭니다.
아, 좋습니다.
오, 이걸 쫓아가면서 포핸드 위너샷을 만드는 제시카 페굴라.
네, 제시카 페굴라 1라운드 경기 살펴보고 돌아오셨습니다. 자, 1라운드에서의 활약 손승리 해설위원은 어떻게 판단하셨어요?
네, 페굴라 선수의 상대인 콜린 선수 같은 자국의 선수이고요. 그리고 또 첫 세트는 좀 접전을 펼쳤어요.
네.
서로 간에 시소 게임을 하고 마지막에 균형을 깨뜨리면서 페굴라 선수가 역시 좋은 베이스라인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승리를 가져왔는데요. 베이스라인 플레이만 있는 것이 아니라 기습적으로 사용하는 드롭샷도 굉장히 돋보였습니다.
이렇게 1라운드에서는 안정감이 돋보였던 페굴라 선수였는데 2라운드에서는 이제 조르지 선수를 상대하게 되거든요. 어떤 전략이 좀 필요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페굴라 선수에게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 있는데요. 안정감 있는 그런 그라운드 스트로크로 상대 실수를 유발을 하는 그런 플레이가 역시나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러면서 기습적으로 사용하는 드롭샷으로 상대를 좀 혼란을 일으키는 그런 다양한 플레이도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상대의 미스를 유발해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에 맞서는 카밀라 조르지 선수, 페굴라 선수에게 상대적으로 좀 밀리고 있는 거는 분명 사실이거든요. 이 부분을 좀 심리적으로 극복하는 게 가장 큰 과제지 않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조르지 선수에게는 상대 전적도 좀 밀려있지만 사실 기술적인 대결에서도 약간은 플랫성이지만은 날카로움은 있지만은 자기 실수가 좀 있는 그런 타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롤랑가로스보다 잔디코트, 윔블던에서 좀 더 선호를 느끼고 있는 지금 조르지 선수인데 사실은 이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할지 좀 궁금한 대목이긴 해요.
그렇습니다. 필립 샤틀리에서 펼쳐지는 카밀라 조르지와 제시카 페굴라의 2라운드 경기. 이 경기는 5월 31일 오후 6시 45분부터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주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손승리 해설위원이 함께 하시니까요. 명품 중계 기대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2라운드 사냥에 나서는 다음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2라운드 사냥에 나서는 분. 조코비치입니다. 이 조코비치 선수의 경기 기다리시는 분들 참 많으실 것 같은데 이번에는 헝가리의 마르톤 푸초비치 선수를 만나게 되거든요. 선수 기록부터 확인해 볼까요?
네, 세계 랭킹 3위 노박 조코비치가 2라운드를 앞두고 있습니다. 상대인 마르톤 푸초비치에게는 통산 전적 4대 0으로 앞서고 있는데요. 주요 기록 설명해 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조코비치 선수는 기록하면 이 자를 따를 자가 없죠.
<laughs>
지금 이 대회에 특히 역시 나달이 출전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정말 노박 조코비치 선수의 기록은 정말 역대적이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상대 전적도 지금 굉장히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푸초비치도 굉장히 만만치 않은 선수거든요.
네.
다소 랭킹이나 여러 가지 다소의 기록 측면에서 좀 떨어지지만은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푸초비치가 만만치 않다고 얘기하셨는데 그럼 기록이 좀 어떤지 좀 살펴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그라운드 스트로크에서 정말 일관성이 대단한 조코비치 선수를 상대를 하려고 그러면 정말 베이스라인에서 움직임이 굉장히 좋아야 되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 좀 바짝 신경을 쓰면서 피지컬 쪽으로의 움직임 활성화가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 푸초비치 선수가 조코비치 선수를 어떻게 대결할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기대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노박 조코비치의 1라운드 경기 주요 장면 함께 해볼까요?
와. 그러니까 one hand 백핸드만 할 수 있는 상황이죠. 공이 멀었을 때도 two hand는 완벽하게 몸에 붙어 있을 때만 저 샷을 할 수 있지만 이 one hand 백핸드는 이 샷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30-0.
네.
경기 초반에 디펜스 좋은데요.
걸렸습니다. 긴 랠리 끝에 1세트를 끝내는 노박 조코비치.
Jeu, première manche, Djokovic.
게임스코어 6대 3으로 첫 세트를 가져갔습니다.
6 jeux. Jeu, Djokovic.
백핸드 마무리. 노박 조코비치가 상대 서브 게임을 브레이크했습니다. 백핸드 하이발리.
Jeu, deuxième manche, Djokovic.
벗어났습니다. 조코비치 선수가 2세트도 가져갑니다. 2세트 게임 스코어 6대 2였습니다.
대단합니다, 조코비치.
<laughs> 조코비치 선수 화 많이 났어요.
예. 예. 서브 포인트입니다.
Djokovic.
3포인트로 앞서가는 노박 조코비치입니다.
아.
패싱 성공.
Je set match Djokovic.
리턴! 경기를 끝내는 노박 조코비치.
6-3, 6-2, 7-6.
3대 0으로 코바세비치를 꺾고 2023 롤랑가로스 남자 단식 2라운드 진출을 확정짓습니다.
와, 1라운드에서 빅3의 품격을 제대로 보여준 조코비치였던 것 같습니다. 현재 파리의 날씨가 상당히 건조하다고 하거든요. 이런 부분이 클레이 코트에 미치는 영향도 클 거고요. 하지만 뭐 조코비치 선수 베테랑 중에 베테랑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잘 준비해서 2라운드를 준비하지 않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클레이 코트는 적당한 수분을 머금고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건조한 날씨로 인해서 굉장히 코트가 건조해지면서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기 시작했어요. 또 조코비치 선수는 워낙 이런 경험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코트를 이용한, 속도를 이용한 스마트한 플레이를 준비를 하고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에 맞서는 마르톤 선수 어떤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마르톤 푸초비치 선수도 역시 그라운드 스트로크에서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상대가 만만치 않아요. 조코비치 선수이기 때문에 조코비치 선수의 좌우 공격을 잘 받아내기 위해서는 정말 수비 쪽에 정말 건실한 그런 움직임이 필요한데요. 그 부분이 정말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
네. 주목해볼 이 경기 tvN 스포츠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역대 23번째 메이저 우승에 도전하는 노박 조코비치의 여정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전망해볼 경기로 넘어가 볼게요. 세계 랭킹 1위 카를로스 알카로스와 타로 다니엘의 경기입니다. 주요 선수 기록부터 살펴보시죠. 네, 알카로스 선수 정말 짧은 시간 동안 많은 걸 이뤄낸 선수예요.
네, 그렇습니다. 엄청나죠. 사실 지금 이제 20살이고요. 지금 일본 시드, 그리고 또 세계 랭킹 1위인데요. 정말 흑신 나달의 후계자로 굉장히 지목을 받고 있는 선수고요. 그리고 또 흑신의 DNA를 머금고 롤랑가로스에 참가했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굉장히 일부 많은 평론가들은 알카로스가 조금 더 피지컬적으로는 굉장히 유리하고 강한 모습을 더욱더 한층 업그레이드된 나달을 볼 수가 있다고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올라올 곳은 어디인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와중에 이에 맞서는 타로 다니엘 선수는 어떤 선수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타로 다니엘 선수는 사실 우리 선수들에게는 정말 좀 이름 자체가 많이 들리지 않았던 선수지만은요. 그래도 세계적으로 그런 투어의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선수거든요.
네.
그리고 또 사실 그랜드슬램에서는 이렇다 할 성적이 없었지만은 꾸준하게 지금 그랜드슬램의 본선에는 참가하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좋은 성적을 내리라고 그렇게 기대를 해보고 있지만은 사실 상대가 만만치 않아요.
<laughs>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알카라스 선수 1라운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1라운드 그야말로 갓벽, 완벽의 그 자체였던 것 같은데 손승리 해설위원 보셨죠?
네, 그렇습니다. 철벽이죠.
네.
네, 그 수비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거든요. 그런 수비의 능력은 사실 눈과 발이 같이 조화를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그 두 가지가 엄청난 지금 20살에 지금 어떻게 보면 경험이 충분하지 않는 상황에도 부족하지만은 사실 노련함까지 지금 겸비한 그런 선수거든요.
자막에서 이것이 20살의 노련함인가? 라고 말하고 있는데 진짜 20살 맞나요?
네, 그렇습니다. 테니스는 결국은 테니스 경기에 참가를 많이 하면서 얻어지는 경험에 의해서 눈과 발이 개발이 많이 되거든요. 그렇지만 이 선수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경험에도 불구하고 지금 체계적인 과학적인 트레이닝을 통해서 그것을 좀 앞지른 그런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알카라스 선수네요.
네. 네, 2라운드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알카라스의 활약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로 다니엘 선수 얘기를 해볼게요. 1라운드에서는 1시간 46분 만에 오코넬을 제압하고 2라운드에 진출했는데 전반적인 컨디션을 조금 분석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전반적인 컨디션은 괜찮습니다. 오코넬 선수도 만만치 않은 선수인데 선수를 좀 가볍게 3대 0으로 좀 제압을 하면서 첫 스타트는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다음 상대가 굉장히 거친, 그리고 또 수비 능력, 그리고 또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이 굉장히 좋은 알카라스이기 때문에 만만치 않은 준비를 좀 해나가야 되겠죠.
네, 2라운드를 앞두고 있는 알카라스의 마음은 어떨지 또 궁금해집니다. 이때쯤에. 그래서 저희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경기 전 인터뷰로 확인해 보시죠.
Grew up a lot since that match. Taro as well. I know that Taro is having a great year. He's playing great. He has won great matches against great players. So and of course he won easy against O'Connell, that he played a great tournament before Roland Garros. So I know that the level of Taro. So it's gonna be a really tough second round, a really tough match. So I have to be ready of that, and I have to be prepared into a really tough, tough one.
네, 잘 준비해 나올 것 같은 알카라스 선수의 인터뷰였습니다. 카를로스 알카라스 그리고 타로 다니엘의 경기 여러분들 또 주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LOVE ALL TENNIS 롤랑가로스 오늘 경기 주요 장면과 함께요. 2라운드 관전 포인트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제 중계 예고를 해드릴게요. 2023 롤랑가로스 5월 31일 수요일입니다. 오후 6시 45분에는 필립 샤틀리에 코트에서 펼쳐지는 까밀라 조르즈 대 제시카 페굴라의 2라운드가 펼쳐집니다. 이 경기 손승리 해설의 해설로 즐기실 수가 있겠고요. 이어서 6월 1일 새벽 3시 15분입니다. 노박 조코비치 대 마르톤 푸초비치의 경기가 펼쳐지게 되는데요. 두 경기 모두 저희 tvN 스포츠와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LOVE ALL TENNIS 롤랑가로스 데이 3 소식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아, 정말 대이변이 있었던 1라운드 경기들이기 때문에 이 이후의 경기들이 더욱더 기대가 되는 것 같은데요. 손승리 해설위원이 저희 리뷰 프로그램 함께 처음 하셨잖아요. 소감 어떠셨어요?
너무 멋지고요. 예, 약간의 긴장은 됐지만은 그래도 좋은 경험이라 생각하고 또 더욱더 많은 것을 준비해서 좋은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 분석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6월 1일 오전 11시 2라운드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